넌 내 사랑, 넌 내 사랑.
네, 안녕하세요. 수호입니다. 네, 여기는 어딜까요? 바로 오늘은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과 팬미팅을 하기 위해서 제가 미리 제 첫 번째 솔로곡 커튼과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그 콘서트에서 개인기 노래들 메들리를 오늘 촬영 있는 날입니다.
Under the curtain.
팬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추억이 되는 팬미팅을 해드리기 위해서 좋은 퀄리티에서 이쁜 화면으로 또 커튼 한 번도 불러드린 적 없으니까 또 불러드리고, 메들리 같은 경우에 이제 모아서 해본 적 없으니까 이렇게 옛날 추억도 회상할 겸 미리 또 촬영을 하자고 또 진행을 해봤습니다. 엑소를 생각하면서 촬영하니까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사랑하고 있는지.
이키 맞지? 맞지?
네.
1절에서는 가서 3, 4하고 니바스 듣고 그냥 들어가면 되지, 4번.
네.
오케이.
베이비, 내가 더 힘이 드는 걸.
리허설 할게요.
갈게요.
네. 하이, 액션!
다시 만난다면 두 손을 꼭 잡고 아직도 내가 널 사랑한다는 걸 말한다면 이 자리에
2절 빠르지? 빠르지?
어, 여기 부분이 조금 빨라지시면 여기만 좀 차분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아, 너무 신나가지고.
여기 편곡이 그렇게 돼가지고.
천, 천, 기.
다시 만난다면 두 손을 꼭 잡고 아직도 내가 사랑한다는 걸 말한다면 이 자리에 Can you stay with me like that, singing under the curtain.
괜찮으지?
이 자리에
혹시 이건 뒤만 다시 할 수 있을까요? 말한다면 이 자리에 때문에.
키 되게 밝다.
네, 죄송합니다.
말한다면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이 자리에 말한다면 이 자리에 천천히 천천히. 이게 제가 한번 감을 잡으면은 몇 번을 그냥 계속 불러야 되는. 이 자리에. 네, 주세요.
가겠습니다. 카메라요. 액션!
말한다면 이 자리에 Can you stay with me like that singing under the curtain.
컷이요. 오케이요.
혹시 실례 안 된다면 방금 이 자리에 부른 거는 꼭 살려주세요. <laughs> 말한다면 이 자리에는 꼭 살려주세요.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곡으로 갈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가 내려와 지친 하루의 작은 소년에게도 간절함이다. 색깔 향기 소리 없는 내 맘 스며들어 점점 비간 후에 투명한 거리야 색 그 싱그러움 닮은 나의 여신 눈부시게 빛날 테니. You shine like the stars. You light up my heart. 오늘의 시련 끝에 찬란하게 나를 비춰.
컷이요.
Hey, Playboy.
네, 사비 부분은 이렇게 카메라를 보는 느낌이었어요.
한번 카메라 살짝 가고. 오케이. 까맣게 타버린 네 맘은 your place. 가사가 제일 후렴이 어려운데. 까맣게 덮여진 네 맘, 까맣게 덮여진 내 맘은 my place. 까맣게 덮여진
내 맘은 your
까맣게 덮여진 내 맘은 your place.
조명 진짜.
까맣게 덮여진 내 맘은 your place. 하얗게 타버린 네 맘은 my place. 지킬 수 없는 게 당연한 이 place.
한 번 더 할게요.
죄송합니다.
볼까요?
네, 주세요.
네.
까맣게 잊혀진 내 맘은 my base. 돌릴 수 없는 게 당연한 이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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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팬 여러분들한테 노래 부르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준비해봤는데 목에도 좀 무리가 많이 가고 사실 저는 좀 아쉬운 촬영이었지만 우리 엑소 여러분들이 좋아할 거란 생각에 열심히 힘내서 촬영했습니다. 오케이.
이제 와서 나를 시험해볼 그 순간 자신을 믿고서 자신을 믿고서 혼자 싸워야 할 시간이 왔어. 내 한 몸 감히 던지리.
부끄러울 뿐이야. 좀 부끄러울 뿐이야.
그 눈을 떠 지옥 같은 저 밑바닥 인생들 저 벽을 무너뜨려 참된 자유만 오직 정의만 살아 숨쉬게 거짓을 꿰뚫어봐. 이제는 그 눈을 떠봐.
자, 방송 20초 전환.
안녕하세요, 엑소 수호입니다. 네, 저의 수호의 첫 솔로 팬미팅 오아시스, O2asis를 시청해주시는 우리 엑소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짧지만 아주 산소 같은 시간을 선물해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O2asis를 시작해볼까요? 아, 이거 한통 소리가 상당히 어색하네요. 어떡하지, 이거 뭐 어떻게 하지? 아, 정말 사이버 가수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실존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네, 좋습니다. 아무튼 팔굽혀펴기랑 윗몸 일으키기가 짱이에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없는 타이밍에 그래, 그냥 기본 카메라로 찍습니다. 마마, 나 이만큼 엑소 좋아한다. 약간 내 안에 항상 너 있다.
깨고 부딪혀야 해.
그 눈을 떠 지옥 같은. 누가 이 얼굴 이렇게 만들었냐고요? 춤만 계속 췄거든요. 직관적이에요, 저는. 현실주의이긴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지금 인기가요에서 데뷔한 걸 보고 있잖아요. 근데 이 순간 엄청난 소식, 인기가요 1위 했다고! 네이버 하트 1억 돌파! Yes! Nice timing. 좋습니다. 1위 했다는 소식 들었을 때 너무 감격스러웠는데 여러분 마음에 들지 않는 이렇게 순위가 나왔을 때, 기록이 나왔을 때도 저한테 너무 미안해하는 게 정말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아요. 우리 엑소 여러분들, 엑소와 함께 오래오래 사랑하자. 응? We are EXO!
와! 사랑하자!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심포유 마지막 촬영인데 소감 한번.
일단 마지막 촬영이란 게 좀 믿기지가 않고 더 찍을 게 많을 것 같은데, 남은 것 같은데 분량이 벌써 이렇게 많이 쌓였나? 내가 그렇게 잘했나? 하는 생각도 들고, 앨범 제작기 촬영 같은 경우에 팬분들과 함께 제 생각을 좀 공유하고 싶어서 준비해봤는데 팬분들도 궁금했던 점 다 풀 수 있는 그런 심포였으면 좋겠고, 또 멤버들 세운 찬열이랑 같이 캠핑 간 거 팬분들한테도 너무 좋았겠지만 저한테도 너무 좋은 추억이었어서 다음에는 또 멤버들 다 같이 한번 여행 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요리의 즐거움, 행복에 대해서 팬분들이 요리 못한다고 많이 놀리는 걸 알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 미각에 타고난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난 요리가 진짜 약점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요리도 참 잘하는구나. 네, 여러분 심포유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저 수호와 함께하는 심포유 이제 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다행히 또 이렇게 재밌게 팬분들이 만족할 만한 그런 컨텐츠가 나온 것 같아서 저도 너무 행복하고, 무엇보다도 사실 다시 돌려보고 싶은 제 인생의 한 편을 하나하나 모아서 담을 수 있어서 저한테도 좀 뜻깊은 것 같아요. 뭐 비디오 출시 안 되나요? 아, 비디오는 요즘 없나? <laughs> 비디오 없고 DVD라도 <laughs> 출시된다면은 저는 충분히 살 의향이 있고, 심포유를 사랑해주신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그리고 많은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수호는 여기까지. 네, 오늘의 수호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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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의 수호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엑소의 릴레이 영상 기록기 심포유 수호편은 여기까지. 엑소의 릴레이 영상 기록기 심포유. 수호 다음으로 심포유를 이어갈 멤버는? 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남았을 때. 네. 아, 남았을 때.
준민 씨, 준민 씨, 준민 씨.
아, 왜 그래? 찍지 마, 찍지 마.
누군가의 방 앞. 아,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저는 보이지 못할까요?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서 있으시면 안 돼요. 아, 네. 사진 찍을 때는 내쉬면서
5수 안에 끝난다. 5수는 되게 많은 수야.
알겠지? 뭘 줘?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선물 주세요.
엑소의 릴레이 영상 기록기 심포유.